지식에서 지혜로의 길을 찾아나가는 지투지입니다. 우리가 보통 천재라고 하면 뭔가 음, 평범한 사람들은 가질 수 없는 아주 특별한 능력을 떠올리곤 하죠.
네, 그렇죠. 니콜라 테슬라가 머릿속에서 모터를 돌려본다거나 피카소가 사람 얼굴을 막 해체해서 캔버스에 옮기는 걸 보면 아, 저건 그냥 다른 세상 이야기구나 싶고요.
맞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게 어떤 신비한 재능이 아니라 우리가 그냥 잊고 지냈던 훈련 가능한 기술이라면 어떨까요?
어, 아주 흥미로운 접근이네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이 바로 그 질문을 던지고 있거든요. 위대한 창조의 순간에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마음으로 그려내는 힘, 즉 형상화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보죠.
좋습니다. 흔히들 그냥 상상력이라고 뭉뚱그려 말하지만 오늘 우리가 다룰 형상화는 그것보다 훨씬 더 구체적이고 강력한 인지 도구입니다.
아, 상상력과는 좀 다른 개념이군요.
네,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 이 능력이야말로 과학과 예술의 경계를 넘나들면서 세상을 바꾼 혁신가들의 숨겨진 공통분모였음을 알 수 있죠.
그렇군요. 오늘 대화를 통해서 그게 정확히 무엇인지, 또 그들이 이걸 어떻게 사용했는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우리가 어떻게 그 능력을 다시 깨울 수 있을지 그 단서들을 찾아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형상화라는 단어부터 좀 풀어보죠. 사실 이게 상상하기나 머릿속에 떠올리기랑 어떻게 다른 건지 좀 헷갈리거든요.
네. 제가 어제 먹은 저녁 메뉴를 떠올리는 것도 이것도 형상화인가요?
바로 그 지점이 핵심적인 차이입니다. 어제 먹은 저녁을 떠올리는 건 기억이죠.
아, 기억?
네, 과거에 저장된 데이터를 그냥 불러오는 행위입니다. 하지만 형상화는 과거에 없는 것, 심지어 현실에 아직 존재하지 않는 것을 마음속에서 새롭게 만들어내는 행위예요.
새롭게 만들어낸다.
자료에 나온 표현을 빌리자면 새로운 실재를 창조하는 행위인 거죠. 기억이 과거를 향한다면 형상화는 미래와 가능성을 향해 열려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단순히 저장된 영상을 재생하는 게 아니라 아예 새로운 영상을 머릿속에서 연출하고 감독하는 것에 가깝네요.
정확합니다.
본 것을 기억하는 게 아니라 보고 싶은 것을 보이게 만드는 능력. 자료에 인용된 나는 내가 상상하는 것을 볼 수 있다. 고로 나는 그림을 그릴 수 있다. 이 문구가 이제야 확 와닿습니다.
맞습니다. 창조의 첫 단추는 바로 거기서부터 꿰어지는 겁니다. 아직 세상에 없는 무언가의 청사진을 마음의 눈으로 먼저 보는 것. 그게 모든 것의 시작이죠.
사실 보내주신 자료에서 제 편견을 가장 크게 깬 부분이 바로 이 능력이 과학자들에게도 필수적이었다는 점이었어요.
아, 그렇죠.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죠.
저는 과학자라고 하면 차가운 데이터랑 엄격한 논리 뭐 이런 것만 생각했지 이런 말랑말랑한 능력을 쓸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거든요.
하지만 위대한 과학적 도약의 순간들을 들여다보면 언제나 이 형상화 능력이 번뜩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역시 니콜라 테슬라죠.
아, 테슬라.
그는 기계를 설계할 때 종이를 거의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 대신 머릿속에서 완벽한 쓰리디 모델을 만들고 그걸 실제로 가동까지 시켜봤습니다.
잠깐만요. 그냥 머릿속으로 모양을 그려보는 수준이 아니고요. 실제로 돌려봤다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심지어 몇 주 동안 가상으로 기계를 돌리면서 어느 부품이 가장 먼저 닳아 없어지는지, 어디서 불균형이 생기는지까지 확인했다고 합니다.
세상에.
일종의 정신적 스트레스 테스트까지 다 마친 거죠.
와.
그리고 나서야 현실에서 기계를 조립했습니다. 당연히 거의 완벽하게 작동했고요.
그건 정말 제 상식의 범위를 벗어나네요. 머릿속에 무슨 초고성능 가상현실 시뮬레이터를 탑재하고 다닌 셈이군요.
그런 셈이죠.
근데 이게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자신의 머릿속 시뮬레이션이 완벽하다고 믿어버리면 현실의 데이터를 무시하게 될 수도 있잖아요.
아, 굉장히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실제로 그런 위험성이 존재하죠.
네.
하지만 테슬라나 제너럴 일렉트릭의 찰스 스타인메츠 같은 사람들에게 이 능력은 현실을 무시하는 도구가 아니라 오히려 현실의 복잡성을 꿰뚫어 보는 도구였습니다.
아, 꿰뚫어 본다.
스타인메츠는 복잡한 전기공학 문제를 풀 때 수식 대신 마음속에서 원통 같은 기하학적 형태들이 서로 막 맞물리고 교차하는 이미지를 그렸다고 해요.
수식이 아니라 이미지로요.
네, 그는 눈으로 문제의 모양을 보고 직관적으로 답을 찾았던 거죠.
그렇다면 그들에게 실제 실험실이나 설계도는 그냥 마지막 확인 절차? 뭐 다른 사람들에게 증명해 보이기 위한 용도에 불과했겠네요.
정확합니다.
진짜 연구 개발은 전부 그들의 머릿속에서 이미 다 끝난 거고요.
그들의 머릿속이 바로 메인 실험실이었던 셈이죠.
알겠습니다. 과학자들에게 형상화는 보이지 않는 원리를 시각화해서 현실의 문제를 푸는 시뮬레이터였다면 예술가들은 이걸 어떻게 사용했을까요?
음...
예술가들의 목표는 현실을 그대로 재현하는 게 아닐 텐데요.
여기서 형상화의 또 다른 얼굴이 드러납니다. 자료에 인용된 화가 조지아 오키프의 말이 그 본질을 보여주죠. 나는 내가 본 것을 그대로 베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느낀 것과 동등한 것을 창조해야 했다.
아, 동등한 것이라는 단어가 열쇠군요.
네.
예를 들어 사과를 그린다고 할 때 사과의 모양과 색을 사진처럼 똑같이 그리는 게 아니고요.
그렇죠.
내가 그 사과를 보고 느낀 생명력이나 단단함 같은 그런 감정과 동등한 가치를 지니는 어떤 이미지를 만들어낸다는 의미로 들리네요.
바로 그겁니다. 외형을 복사하는 카피가 아니라 대상에 보이지 않는 본질을 자신만의 시각 언어로 번역하는 과정이죠.
번역.
이 지점에서 파블로 피카소가 했던 유명한 말, 예술은 진실을 깨닫게 하는 거짓말이다 라는 문장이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오, 그러네요. 눈에 보이는 현실, 즉 거짓말을 왜곡하고 해체해서 그 안에 숨어있는 더 깊은 본질, 진실을 드러낸다는 뜻이니까요.
맞습니다.
오키프와 피카소는 결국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거군요. 겉모습 너머의 무언가를 붙잡기 위해 마음의 눈을 사용했다는 점에서요.
네.
과학자가 형상화를 통해 외부 세계의 법칙을 탐구했다면 예술가는 내부 세계의 진실을 표현한 거죠. 방향은 다르지만 결국 같은 마음의 눈이라는 도구를 사용한 겁니다.
듣고 보니 과학과 예술이 쓰는 언어는 달라도 그 뿌리에는 세상을 깊이 이해하고 재창조하려는 동일한 욕구가 있는 것 같아요.
아주 훌륭한 통찰입니다.
논리와 감성, 분석과 직관이 결국 이 형상화라는 다리를 통해 만나는 느낌이네요.
네, 실제로 자료에서는 이런 통합적 사유 능력을 종합지라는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감각적 경험과 지적인 분석이 하나로 합쳐져서 새로운 앎에 이르는 상태를 말하죠.
아, 종합지.
테슬라가 기계의 마모를 느끼고 오키프가 감정을 그려내는 경지가 바로 종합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형상화 능력이야말로 그 경지로 가는 가장 중요한 통로인 셈이죠.
지금까지는 계속 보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이 형상화가 시각에만 국한된 능력은 아닐 것 같아요.
물론입니다. 그리고 이 지점이 형상화의 힘을 제대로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네.
시각이 가장 지배적인 감각이라 우리가 주로 보는 것에 대해 이야기하지만 진정한 형상화는 모든 감각을 동원합니다. 모차르트나 베토벤은 청각적 형상화의 대가들이었죠.
아, 그렇죠. 음악가들.
그들은 악보에 음표를 하나씩 그려넣기 전에 이미 머릿속에서 교향곡 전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의 완성된 형태로 들었다고 합니다.
머릿속에 완벽한 오케스트라가 있어서 그걸 그냥 받아쓰기만 하면 됐다는 거군요. 와, 정말 경이롭네요.
그런 셈이죠.
제 머릿속 라디오는 맨날 들었던 노래나 광고 음악만 무한 반복하는데 말이죠.
<laughs> 처음엔 다 그렇죠. 하지만 전문주의자들이 악보만 보고도 각 악기 파트의 소리는 물론이고 전체적인 화음과 질감까지 머릿속에서 생생하게 들을 수 있는 것도 바로 이 청각적 형상화 능력 덕분입니다.
제 친구 중에 요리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비슷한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새로운 메뉴를 개발할 때 재료 목록만 보고도 머릿속에서 맛과 향, 식감까지 거의 다 조합해 본다고요.
오, 완벽한 비유입니다.
아직 만들지도 않은 음식을 혀로 상상하는 거죠. 이것도 일종의 미각적 형상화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위대한 요리사, 조향사, 시인들 모두 각자의 주된 감각을 통해 형상화를 합니다. 단어를 고르기 전에 단어가 주는 축축한 느낌이나 바삭한 느낌 같은 그런 촉각적 감각을 먼저 떠올리는 시인처럼 말이죠.
그렇군요.
자, 여기서 청취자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겠네요. 지금 가장 좋아하는 노래 한 곡을 마음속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틀어보시겠어요? 보컬의 목소리, 드럼 비트, 베이스라인까지 모든 디테일을 한번 살려보세요.
아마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걸 많은 분들이 느끼실 겁니다.
저도 해보면 특정 부분만 맴돌거나 금방 다른 생각으로 넘어가기 쉽더라고요.
그렇죠. 그만큼 우리가 평소에 이런 감각적 상상력을 의식적으로 사용하지 않는다는 증거일 테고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게 훈련을 통해 분명히 발달시킬 수 있는 능력이라는 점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 남았네요. 이 모든 마음속의 이미지, 소리, 맛들이 도대체 어떻게 현실의 물건, 음악, 요리가 되는 걸까요? 그 환영과 실제 사이의 다리는 무엇일까요?
그 다리의 이름이 바로 상상력입니다.
상상력.
자료에 인용된 팬텀 툴부스라는 작품의 구절이 이 질문에 대한 아주 시적인 답을 줍니다. 실재하는 것은 눈을 떠야만 보이지만 실재하지 않는 것은 눈을 감아도 보인다.
아,
그래서 상상의 산물이 종종 실제보다 더 명확하다.
눈을 감아도 보인다는 말이 정말 인상적이네요. 어쩌면 현실의 온갖 시각적 소음과 제약들이 오히려 순수한 아이디어를 보는 걸 방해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눈을 감아야 비로소 본질이 보이는 거죠. 현실의 제약에서 벗어나 아이디어 그 자체의 순수한 형태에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작곡가 이고르 스트라빈스키는 창조적 상상력이야말로 추상적인 구상을 구체적인 실현으로 옮기는 유일한 힘이라고 단언했습니다. 핵심은 이것입니다. 마음속에서 그릴 수 없다면 현실에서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상상할 수 없다면 창조할 수 없다.
네, 모든 창조물의 디엔에이는 바로 이 형상화 능력으로 코딩되는 셈이죠.
자, 그럼 이제 모두가 기다렸을 시간입니다. 저도 이 창조주의 근육을 좀 키워보고 싶은데 이게 정말 저 같은 평범한 사람도 훈련이 가능한 영역인가요?
네, 그럼요. 마치 헬스장에서 근육을 키우듯 우리의 마음의 눈도 꾸준히 단련할 수 있습니다.
오,
자료에 나온 몇 가지 실용적인 훈련법을 한번 살펴보죠. 첫 번째는 다시 보기입니다.
다시 보기요?
네, 오늘 아침에 출근하면서 봤던 풍경이나 어제 봤던 영화의 한 장면처럼 이미 경험했던 것을 눈을 감고 최대한 상세하게 복원해보는 훈련입니다.
아,
그냥 나무가 있었지가 아니라 나뭇잎의 색깔, 바람에 흔들리는 모양, 햇빛이 잎맥을 통과하는 모습까지 아주 집요하게 떠올려보는 겁니다.
오, 그거 재밌겠네요. 저도 자료 읽고 나서 오늘 아침에 썼던 제 커피잔을 떠올려 봤거든요.
네네.
분명 매일 쓰는 잔인데 손잡이의 정확한 곡률이나 표면의 미세한 흠집 같은 건 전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제 뇌의 그래픽 카드가 얼마나 성능이 낮은지 깨달았습니다.
하하, 일종의 정신적 복귀 훈련인 셈이죠. 관찰력을 날카롭게 하고 시각적 기억의 해상도를 높이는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네.
두 번째 훈련법은 정신적 회전입니다.
정신적 회전이요.
네, 주사위나 컵처럼 비교적 단순한 물체를 마음속에 떠올리고 그걸 아주 천천히 삼백육십 도로 돌려보는 겁니다. 위에서도 보고 아래에서도 보고 심지어 그 안쪽까지 들여다보는 상상을 하는 거죠.
이건 공간 지각 능력을 키우는 훈련이겠네요.
해보려고 하니까 제 뇌가 자꾸 익숙한 정면 view로 돌아가려고 버티는데요. 이건 정말 정신적 근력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뇌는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 고정된 시점을 선호하니까요. 그걸 의식적으로 깨뜨려주는 훈련입니다.
음.
마지막으로 청각 훈련법도 있었죠. 마음속 라디오 켜기입니다.
아, 오디오 끄기라고도 되어 있던데요.
네, 같은 개념입니다. 평소에 자주 듣던 음악을 실제로 끄고 대신 머릿속에서 스스로 그 음악을 재생해보는 겁니다. 처음엔 잘 안 들리고 금방 끊길 겁니다.
네, 그럴 것 같아요.
어쩌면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광고 음악만 맴돌 수도 있고요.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내면의 소리에 의식적으로 귀를 기울이는 연습을 시작하는 것 자체입니다.
자료에 나온 비유가 정말 좋았어요. 관찰이 입력이라면 형상화는 처리다.
아, 네.
우리가 눈과 귀로 세상의 데이터를 잔뜩 입력해봤자 그걸 자기만의 방식으로 분해하고 조합하고 재구성하는 처리 과정이 없으면 그냥 정보의 소비자로 남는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완벽한 정리입니다.
형상화야말로 우리를 소비자가 아닌 창조자로 만들어주는 핵심 프로세싱 능력이라는 말이겠죠.
그렇죠. 좋은 입력은 기본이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 입력을 자신만의 것으로 소화하고 융합해서 새로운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처리 과정, 즉 형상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니 형상화는 단순히 뜬구름 잡는 공상이 아니라 과학과 예술의 경계를 허물고 위대한 창조를 가능하게 한 매우 구체적이고 핵심적인 사고도구였다는 게 분명해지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이 능력은 우리가 앞서 이야기했던 모든 지식을 통합적으로 이해하는 종합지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네.
감각과 지성이 분리되지 않고 하나가 될 때 우리는 비로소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들리지 않는 것을 듣는 창조의 문턱에 서게 되는 것이죠.
십구 세기 프랑스의 의사 아르망 트루소의 말, 가장 형편없는 과학자는 예술가가 아닌 과학자이며 가장 형편없는 예술가는 과학자가 아닌 예술가다. 이 문장이 오늘 나눈 이야기의 완벽한 요약 같습니다.
정말 그렇네요.
결국 위대한 성취는 논리와 감성, 분석과 직관이라는 두 날개가 함께 날아오를 때 가능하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그 두 날개를 움직이는 몸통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형상화 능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오늘은 마음의 눈과 귀를 훈련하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작은 실험 하나를 제안하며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이번 한 주 동안 의식적으로 마음의 미각이나 마음의 촉각을 사용해보면 어떨까요?
예를 들어 점심 메뉴판에 글자만 읽지 마시고 그 음식의 맛과 향, 온도를 마음속으로 아주 생생하게 그려보세요.
아, 재미있겠네요.
혹은 지금 입고 있는 옷을 보지 않고도 그 옷감의 부드러움이나 거침을 손끝으로 상상해 보는 겁니다. 이 잠자고 있던 감각적 상상력이 여러분의 일상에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나 연결고리를 가져다 줄지 한번 탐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마 생각지도 못한 발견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